헌법재판소 소장의 뭐 강제추행 사건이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유사한 사건에서 내국인, 특히 뭐 전과가 없는 어떤 직장인의 경우에 어, 그 형량과 비교해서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 신문지상에 보던 자료에 의하면 어, 외국인, 외국 어, 헌법재판소 소장이 어, 승무원에 대해서 뭐 엉덩이를 만진다든지 강제추행을 했다는 아, 아, 그 내용입니다. 아, 그르, 그에 관련돼서 뭐 이렇게 사실관계를 좀 다투는 부분도 있고 일부 뭐 나중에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만 그 부분은 명확치는 않습니다만 어쨌거나 어, 그런 강제추행인 경우에는 어, 강제추행의 대상이 어, 항공기에서 승무원입니다. 승무원은 사실상으로 항공기 안전을 책임지는 어떤 사법 그, 경찰 관리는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지위에 있어서 굉장히 그 보호가 어, 가 상당히 강력하게 주어집니다. 왜냐하면 어, 승무원이 제대로 못하면 어떤 항공기의 안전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 따라서 뭐 항공기 내에서 승무원에 대한 어떤 강제추행은 상당히 그 재질이 좀 어, 안 좋고 또 그 딱 당연히 그에 대한 책임이 가지, 어, 상당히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 그 케이스의 경우에는 벌금 칠백만 원에서 구약식 재판을 하고, 물론 재판부에서 뭐 중재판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벌금 이상을 처벌할 수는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불이익한 변경이 금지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뭐 형량은 조금 뭐 벌금형은 좀 늘어날 수 있습니다만 최근에 법 개정을 통해서 이에 반해서 어, 곰탕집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식당에서 그 사실은 그 접촉인 여부에 대해 사실은 좀 증거 자료상으로 명확하지 않습니다만은 어, 그에 대해서 어, 사실 다투었다는 이유로 해서 법정 구속이 되고 실형이 선고된 되었습니다. 그 양쪽을 비교한다면 상당히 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외국인이라고 해서 외국인이 무슨 또 유명 정치인이라고 할까요? 유력 인사라고 해서 뭐 당연히 어떻게 보면은 승무원에 대한 그 추행에도 불구하고 구약식을 하죠. 벌금을 구한다고 검찰에서도 하고, 또 이거는 어, 내국인인 경우에는 뭐 벌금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식으로 기소 절차를 거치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한쪽은 뭐 벌금형의 처벌을 받게 되고, 뭐 상대적으로 그 죄질이나 형이 그, 그 태양이 좀 가, 어, 더 무겁다 보기는 어려운 내국인의 경우에 오히려 뭐 법적 구속, 법정 구속까지 되고 실형을 사는 상당히 그 내국인과 외국인의 너무나 큰 차이가 발생되는 어, 이런 선고는 사실은 문제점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법원 입장에서는 양형 기준에 맞는 것이라고 하지만 그 당시 그 피고인의 그 부인이 어, 이를 문제를 제기 삼아서 온 나라가 사실 시끄러워진 적이 있습니다. 도대체 굉장히 지나친 형이다. 어, 그렇게 논란이 있고, 물론 뭐 그에 대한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만은, 반대 입장을 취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만 전체적인 의견은 그랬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여론에 따라서 사실은 이심에서는 일단 보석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최종 형은 뭐 집행형으로, 이심에서의 형은 집행유예로 됐고, 현재 상고 법원에 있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어, 아니, 외국인이 내국인에 비해서 뭐 오히려 불리하게 처벌되거나 이런 것은 뭐 일반적으로 또 그 논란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 건과 같이 오히려 재질도 더 좋지 않고 더 어려운 상황에서 어, 외국인은 가볍게 처벌, 실제로 또 유사한 사건에서 다른 그 사건에 있어서도 일 심에서 뭐 실제로 구속까지 되고 한 상황에서 뭐 벌금형으로 풀려난 캄보디아 쪽인가, 아니 뭐 동남아 쪽에 어떤 그 공무원 케이스가 그렇게 판결 났다는 언론 보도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뭐 사실관계를 다시 봐야 되겠지만 그런 걸 비춰봤을 때 내국인의 경우, 이 내국인의 경우에는 사실은 어, 직장도 가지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결혼을 하고 있었고, 근데 사실은 뭐 법정 구속이 되고, 그 다음에 실형을 받으면서 거의 뭐 모든 것을 잃게 될 정도로 굉장히 가혹한 처벌을 받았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현재 이심에서 집행유예를 받고 현재 대법원 상고 중에 있습니다만, 그리고 사실관계 부분도 좀 논란이 없잖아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그래서 특히 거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과연 합리적인 의심을 배제할 정도로 입증이 되었냐 하는 것도 여전히 논란이 되어서 사실 대법원 판결의 어떤 기추가 주목이 됩니다만은, 뭐 그걸 떠나서 어, 지금과 같은 이와 같이 그 어떤 그 유사한 사건에 있어서 이렇게 너무 양형의 차이가 큰 것은 상당히 심각하다고 보여지고, 특히 내국인이 외국인에 비해서 오히려 불리하게 처벌받는다는 것은 이것은 반드시 어떤 분명한 해명이 필요하고, 앞으로 이와 같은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적극적인 어떤 조치적 양형 기준을 적절하게 조절한다든지, 이와 같은 어떤 편차가 발생되지 않도록 뭐 어떤 조치를 취한다든지 그런 절대적인 그 예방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